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15번째 상당설법. 다만 지금 자기 마음을 알기만 하면 자기 본성을 보니 다시 따로 구하지 말라. 어떻게 자기 마음을 아는가? 바로 지금 말하는 것이 곧 그대의 마음이다. 다만 지금 당장 깨달아버리면, 그냥 깨달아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마음이니 돈이 법이니 본성이니 별의별 말을 다 그냥 해놨죠. 그러니까 바로 그냥 바로 곧바로 즉시 깨달아버리면 이겁니다 하면 여기서 그냥 끝내버리면 되는데 그러질 못하니까 몇천 년 동안 그렇게 말이 쌓인 겁니다. 아, 이거라 이거라 그러면 믿음이 안 가죠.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불법하면 뭔가 위대하고 대단하고 뭔가 경이로운 그런 어떤 대상으로만 학습이 돼 있어서 그냥 이겁니다 하면 <laughs> 뭐야 장난해? 뭐 사기야 뭐야? 안 믿어지죠? 믿음이 안 가지. 뭔가 막 심오한 말을 하고 그 스님들처럼 막 법상에 올라오셔가지고 막 그냥 주장자라고 그러나요? 꽝꽝 치면서 또 주장자를 탁 들어 올리고 또 뭔가 그냥 사구게를 딱 읊어가면서, 저도 처음에 그거 참 멋있어 보였어요. <laughs> 불교 TV를 보는데 뭐 알지도 못하는 막 사구게를 쫙 해가면서 그거 다 망상 떠는 거예요. 어? 그분들도 그거 몰라요. 그래서 그냥 배운 지식으로만 그렇게 풀어내는 거야. 머리에 달린 분별의 눈으로, 생각의 눈으로만 경전을 바라보고 경전을 학습해 와가지고 아는 건 넘쳐나죠. 둘째가 나오면 서러울 정도로. 깨달아야 돼. 깨닫지 못하고 뭐 첫날 만날 경전 남의 말 쏟아내면 뭐합니까? 다 쓸데없는 소리죠. 곧바로 그냥 바로 지금 즉시 깨달아버리면 끝나는 놈을 깨달을 게 뭐 있습니까? 이미 깨달아 있는데, 이미 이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근데 그 이미 깨달아 있다, 이미 이 속에서 살고 있다는 이 사실을 한번 확인해 하셔야 돼. 그러니까 생각이 한번 쉬어지는 이 경험, 불이의 경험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불가사의한 부분이에요. 이 공부 자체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 공부는 불가사의한 공부예요. 우리가 어떻게 손대서 할 수 있는 공부가 절대 아닙니다. 세상사야 뭐 내가 어떻게 내 노력으로 조금 변화를 줄 수 있겠지만은 이 출세한 공부는 뭐가 다 없잖아요. 일단 대상이 없어. 뭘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요리할 식재료가 없다니까요. 그렇지만 깨달아 보면 또 이거같이 명백하고 이거같이 확실한 건 또 없어요. 그러니까 깨닫지 못하니까, 깨달음이 없으니까 자꾸 헤매고 계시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믿고 믿고 가시자고요. 오로지 이 하나, 이 하나. 뭐 이 하나라고 그래서 뭐 정해진 뭐 어떤 하나가 있느냐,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방편의 말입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여기에서 일입니다 하니까 뭐 정해진 장소가 있고 정해진 이 하나가 있느냐, 아니에요. 그렇지만 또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뭐 아무렇게나 해도 그냥 여기에서 일이니까, 아, 이것뿐이야, 이 하나야, 이가 이 하나, 여기에서 일이야, 여기에서 일. 아무렇게나 해도 그냥 이 자리라. 그러니까 중도의 삶이라 아무렇게나 살아도. 중도의 삶이라는 게, 불이 중도의 삶이라는 게 뭡니까? 외나무다리를 건너가는 그런 이쪽도 저쪽도 아닌 그 가운데 길을 걸어가는 그런 삶이죠. 그렇지만 외나무에서 떨어져도 이제는 뭐 떨어지든 막 외나무를 그냥 붕 떠서 걸어가든, 그러니까 아무리 분별에 빠지고 망상에 빠지고 아무리 헛된 소리를 해도 결국은 이제는 여기에서 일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자신이 생기는 공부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철저하게 완벽하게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좌로 구르든 우로 구르든 막 뒤로 엎어지고 앞으로 엎어져도 결국은 여기에서 이 자리라, 여기에서 일이라. 근데 체험이 없는 상황에서는 <laughs> 다 걸리죠. 다 경계고 다 망상이고 다 고민거리고 스트레스지. 자, 이것뿐이에요. 이 하나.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자꾸 그 지식 아르마리 여기다 개입시키지 마시고, 그 아르마리가 번뇌장과 소지장이 없어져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번뇌장에서 벗어나야 되고 소지장에서, 소지장이 뭡니까? 아르마리라. 결국은 배운 지식이고 생각이죠. 그러니까 언어 도단이라 말길이 끊어져야 되고, 번뇌장은 뭡니까? 심행처멸, 마음 갈 곳이 멸해야 된다.
그 번뇌장과 소지장에서 깔끔히 벗어나는 이 경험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드러나고 목 잘리고 턱밑 빠지는 이 경험 해버리면 돼요. 끝나버려요. 그러면 공부 거의 다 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드러난 자리는 막 드러나가지고 막 내면의 변화는 오는데 머리가 비워지질 못하고 가슴이 비워지질 못하니까는 늘 생각이 분별이 개입을 해. 이 속에. 그러니까 안 맞아져. 경전의 말하고도 안 맞아지고 세상살이도 편하지를 않고 그러니까 더 환장하겠는 거라. 이제 더 미치죠. 그러니까 뭐 그냥 더 방황을 해. 더 힘든 훅공부를 해낸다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했을 때 크게 크게 해버리면 되는 놈을 뭘 그렇게 아깝다고 아껴놓고 그냥 찔끔찔끔 그렇게 뚫어나가십니까? 이 공부 빨리 하루라도 빨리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습으로부터 벗어나는 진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법 공부는 별것도 아니에요. 진짜 습에서 그 평생 길들여지고 물든 그 습에서 벗어나는 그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막 나도 그냥 그 습관적으로 막 그런 경계가 올라오죠. 내 의지와 상관없이. 아무리 공부를 막 크게 하고 했든 작게 했든 그 습에서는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훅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이제는 이 습에서 자유로워지는 그런 시간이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빨리 하루라도 더 빨리 일상으로 돌아오셔야죠. 언제까지 이 법이라는 뻘 속에서 흙탕물에서 헤매실 겁니까? 세상사도 힘들고 출세간도 힘든 이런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셔서 양변을 벗어나버리는 중도의 삶이 사라지는 이 현실로 오셔야죠. 그렇다고 또 양변을 다 무시하고 사느냐? 절대 아니에요. 세상사가 출세간이고 출세간이 세상사고 이 중도의 삶이 그냥 사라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깨달아야 돼요. 오로지 깨달음밖에 없어요. 깨달음을 빼놓고 이 이야기를 뭘 할 이야기가 뭐 있습니까? 깨닫자고 하는 놈의 공부. 깨달아서 일상, 세상사 좀 편하게 살아보자고 이 고단하고 힘든 길을 지금 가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누구한테 뭐 자랑하기 위해서 이 공부하십니까? 누구한테 존경받고 대접받고 뭐 추앙받기 위해서 이 공부하십니까? 그럴 일이 절대 아니에요. 누구한테 대접받을 일이 절대 아니에요. 대접을 해주는 사람도 문제가 있고 또 대접받는 사람도 문제가 있어요. 이 공부했다고 그래서 위대한 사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막 도가 높으시고 법이 깊으시고, 높을 도도 없고 깊을 법도 없어요. 그 높을 도가 있고 깊을 법이 있으면 그거 다 경계고 아직도 공부가 끝나지 못한 상태죠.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더 막 추앙을 하죠. 주변 사람이 더 받들어 모시지 뭐 대단한 거라고. 그런 데서 그런데 현혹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공부를 하고 스승 밑에서 어느 정도 하고 그 스승 밑을 떠나야 돼요. 떠나야 돼요. 그 스승님 그늘에서 벗어나서 홀로 서야 됩니다. 아무도 나를 모르는 그런 상황에 내던져져서 거기에서 진짜 홀로 서서 자립을 하고 거기에서 그 숱한 역경 속에서 견뎌내는 그런 세상살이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야죠. 평생 스승 밑에서 머무는 거 아닙니다. 스승 그늘에 머물러 봐야 자풀밖에 안 돼요. 자풀. 그 산에 보세요. 큰 나무 밑에는, 큰 노송 밑에는 풀 한 포기도 제대로 못 자랍니다. 그 그늘에 가려서 공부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자신이 생기면은 반드시 그 그늘을, 스승의 그늘을 벗어나서 홀로 홀로 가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크게 깨달으셔야 돼요. 크게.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비 빠지는 이 대경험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아, 그냥 한 번에 하세요. 한 번에 뭘 찔끔찔끔 바늘구멍만하게 뚫려가지고 그냥 평생을 뚫어내, 그거 어느 세월에 그걸 다 뚫어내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서 진짜 살아있는 생생한 공부를 하실 거냐고. 효능감도 맛보고 때로는 좌절도 하고, 아, 또, 야, 그냥 이놈의 습관이 아직도 이렇게 뿌리 깊게 남아있네 하면서 또 거기에서 막 내면에서 막 또 그냥 견디는 그 또 시련도 겪고, 재밌습니다. <laughs> 자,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응? 자기 마음을 알기만 하면 뭘 알아, 알기는. 알 마음이 어딨어요. 이 공부는 안다, 모른다의 그런 길이 아닙니다. 그냥 깨닫는 거, 깨닫는 거. 깨닫는 거, 깨닫는다는 이 말도 어쩔 수 없이 하는 말입니다. 깨달아보면 알아. 깨달아보면, 깨닫는 경험을 해보면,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보는 시각이 달라져요. 시각이. 내면이 변해버려. 모를래 모를 수가 없어. 그러니까 경계 체험을 하고 체험이 어정쩡하니까는 깨닫고서도 깨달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또 경계 체험을 해가지고 막 그 환희심에 취해가지고 좋아하다가 어느 날 그게 싹 없어져 버려. 그러면 뭐 아무 일도 없네? 그런 깨달음이 어딨어. 깨달으면은 알 수 있습니다. 내 속이 변하는데 어떻게 몰라. 자기 마음을 알기만 하면 자기 본성을 보니 다시 따로 구하지 말라. 그렇죠. 깨달으라는 얘기예요. 깨닫고 보면은 내 근본 자리가 드러나기 때문에 뭘 따로 찾을 것도 없고 구할 것도 없고 뭘 할 게 없어. 그래서 무위법, 무위법. 저절로 저절로. 이 공부는 자동화돼 있어요. 막 자동화. 최신 버전으로 막 업그레이드 됩니다. 시간이 가니까 가면 갈수록 좋은 쪽으로, 편안해지는 쪽으로, 가벼워지는 쪽으로. 걸리는 거에서, 마음의 장애에서 자꾸 놓여나죠. <laughs> 이것뿐이에요. 이 하나, 이 하나. 지금은 이 공부하는 시간은 고단하고 힘드시지만 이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시면은 또 찬란한 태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또 인고의 세월을 한번 겪어야 <laughs> 달달한 열매의 맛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 공부 역시 마찬가지예요. 견디셔야 돼요. 오로지 견디셔야 돼요. 그거밖에 없어요. 이미 뭐 관심이 있으니까 이 공부 시작하셨고, 이 앞에서 견디시면서 이 단순하고 하잘것없고 재미없고 따분한 이 앞에서 견디시면서 꾸준히 법문 들어가시면서, 법문이라는 것도 자꾸 생각으로 듣지 마시고 아르마리 그 배운 지식 갖다 자꾸 대입시키고 개입시키고 더하기 빼기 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순수하게 법문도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거 뭐 지식 자랑하는 공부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 어떤 심오한 지식을 어떤 위대한 뭐 남이 모르는 뭔가를 알고 계셔도 깨닫지 못한 상태에서는 그거 다 쓸데없는 거라니까. 깨달아도 그거 알고 있는 지식 아르마리는 다 필요가 없어요. 이 속에서는, 이 길에서는.
다 없어져 버리는 공부인데, 비워버리는 공부인데, 비워지는 공부인데. 그렇지만 없어지고 비워지고, 모든 게 내려졌다 해서 그놈을 뭐 무시하고 삽니까? 또 다 쓰고 살아요. 그런데 이제 걸림이 없어. 흔적이 없어, 흔적이. 이런 맛을, 이런 실감을 해보셔야죠. 그러기 위해서는 드러나고 목 잘리고 독미 빠진 이 대경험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겁니다.